예, 그랜저 스피커입니다. 4옴짜리고요. 특이하게도 이게 앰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4옴이야. 어? 특이하지? 분명히 앰프가 있는 차인데 4옴이란 말이야. 응? 왜 그러지? 원가가 좀 더 싼가? 2옴짜리 스피커 있던 그랜저 초기 모델은 막 3.5 막 그런 거는 좀 죽이지. 응? 거의 뭐 에쿠스급이지 뭐 소리가. 자, 소리가 지글지글거린다. 어? 전체선 하면은 뭐 앰프 불량이고 스피커에서만 지글거린다. 한쪽에서만. 그러면 봐봐. 보이지 이거 여러분. 더 잔인하게 보여줄까 내가? 자세하게. 봐봐 이게 스폰지가 밀려 들어왔어. 여기 안 그러잖아, 그치? 여기 밀려 들어왔지. 밀려 들어왔지. 안쪽으로 밀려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게 끈끈한 고무풀이 녹아서 안으로 밀려 들어온 거야. 봐봐. 밀려 들어왔지. 반짝이잖아. 응? 반짝이지. 여기도 반짝이고, 여기도 반짝이고, 여기는 그러지 않고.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밀려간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밀려간 거야. 이게 이거 봐, 이거 봐봐. 스폰지가. 응? 보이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알려줘도 그냥 알려주면 그냥 쳐서 하면 되는데 이걸 또 의심하는 또 이 손님들이 있다니까. 이건 제가 제발 이게 동물도 아니고 이제 사람도 아니고 이제 이게 무슨 이게 사람인가 싶을 때가 있어 진짜. 아니 알려주면 이제 사야 될 거 아니야 믿고 이제. 이제 의심한다니까. 이제 다시 껴보재. 뭔 개소리야. 다시 껴보자 그러더라니까. 이게 사람 새끼인가 손님 새끼인가 싶을 때가 있어 진짜. 제발 좀 그런 인간들은 안 왔으면 좋겠다. 제발 부탁인데요. 나는 친절하진 않아. 대신에 일할 때는 친절해져. 일할 때는 일 작업을 친절하게 하지 사람한테는 충성하지 않습니다. 저는. 예? 왜 충성거려요 손님한테. 무슨 사단장 오냐? 어? 고참이냐 손님이? 야, 봐봐. 한 번에 딱 원인 딱 잡아내서 그냥 바로 잽싸게 달아줬지. 이게 또 원가 줄인다고 또 리베트로 만들어놨어 이게. 참 이거 진짜 어떤 놈들이 이렇게 만들었는지 진짜. 이게 뭐냐 도대체 리베트로. 응? 이게 한쪽으로 봐봐. 이게 여기 딱 다 몰려있잖아. 그쵸? 이쪽으로는 다 이탈돼 버리고, 그치? 떴지 이렇게. 떴지. 이쪽은 이탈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손으로 제끼면 이게 이제 붕붕 뜨지. 이게 이탈되면서 봐봐. 이게 이탈되면서 이게 여기가 이렇게 이탈되면서 어떻게 되겠어? 위아래로 이렇게 쳐주면서 이게 닿잖아. 이게 바닥에 코일에 닿는 거야 이게.
지글지글지글 거리지. 이건 이거 살리려면 어떻게 한다? 이걸 다 뜯어. 칼로 다 뜯어낸 다음에 이거를 저 끝으로 다시 밀어붙여주고, 예, 본드 칠하면 되는데 그럴 시간이 어딨냐. 그냥 신형 스피커로 바꾸는 거지. 소나타 신형으로. 이탈되면서 이게 코일 정중앙에서 이게 이렇게 돼버린 거야. 약간 옮기니 약간 더 하다 보면 망가지기 시작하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꺾여져 버린 거야. 이렇게 이탈되면서 이렇게 자위질을 하면서 망가진 거지. 이렇게 보여줘도 모르면은 밥 숟가락 놔야지.